안녕하세요, 놀꿈입니다. 오늘은 스마트스토어 상품 개별 등록 두 번째 시간으로 어, 중급 단계에 해당하는 부분을 좀 설명을 드려보려고 하는데요. 어, 우선 개별 등록을 할 때도 어떤 상품을 등록을 해야 될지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꽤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은 등록을 할 때는 어, 물론 검색수도 어느 정도는 있고 판매량도 어느 정도 받쳐주는 상품을 등록을 해야 되는 게 맞습니다. 하지만 실제적으로 처음 하는 초보자들은 어떤 상품이 실제로 판매가 많이 되고 있고 어떤 상품이 어, 경쟁력이 있는지 이런 부분을 알기 쉽지 않기 때문에 어, 쉽게 등록하기가 어려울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방식은 만약 오너클랜 다팔자를 이용하고 계시는 어, 분들이라면 될 수 있으면 음, 우리 다팔자로 등록이 안 되는 제품들이 꽤 많이 있을 겁니다. 실질적으로 이제 우리 스마트 다팔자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등록을 하다 보면 등록이 안 되는 제품들이 꽤 많아요. 인증 부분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서 등록이 안 되곤 하는데, 이 등록이 안 된 것들을 따로 추려서 걔네들을 등록을 해 보시는 것을 추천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어찌됐든 다팔자로 등록이 될 수 있는 상품들은 누구나 너도 나도 다 이미 등록을 했기 때문이고, 그 이미 누구나 다 등록된 상품들을 물론 걔를 또 상품명을 수정을 하고 상세 페이지를 바꾸고 대표 이미지를 바꿔서 전혀 다른 제품으로 등록을 해서 판매를 일으킬 수도 있겠지만, 좀 더 차별화를 하고 경쟁력을 가지기 위해서는 상품 등록을 했을 때, 시도했을 때 어, 미등록 상태에 있는 상품들, 뭐 굳이 스마트 스토어 미등록된 애들 뿐만이 아니라 뭐 십일 번 가도 괜찮고, 뭐 어떤 다팔자에서 어찌됐든 상품 등록을 하다가 실패한 것들 리스트를 모아서 어, 걔네들을 등록해 보시는 게 나쁘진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보시면 십일 번 가도 등록이 안 되는 것들이 많은데, 뭐 태그라든지 뭐 이런 거는 어쩔 수 없지만, 예를 들어서 이런 재고 옵션 뭐 이런 거에 대해서 뭐 상품이 등록이 안 되는 것들은 다른 분들도 다팔자를 이용해서 십일 번가의 상품 등록을 못 하고 계실 거예요. 그러면 이런 애들은 실질적으로 어, 제품이 카테고리 매칭이라든지 가격 비교로 묶이지 않는 경우들도 많고 여러 이점이 있기 때문에 이런 상품들 위주로 한번 등록을 해 보시는 거를 어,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여러분, 여러 사람들이 항상 가격 비교, 그다음에 쇼핑몰 최저가 묶이는 현상에 대해서 이런저런 문의들도 많이 주시고 생각을 좀 많이 하시는 것 같은데, 우선 자 보시면 우리 스마트스토어 센터에 보시면 내 카, 카테고리로 이미 카탈로그, 그러니까 카탈로그로 묶여있는 상품들이 이렇게 리스트가 다 나옵니다. 그래서 최저가 달성 가능한 상품도 나오고 인기 상품, 가격 관리 상품 이렇게 여러 가지가 나오는데, 인기 상품 중에 제가 오늘은 그냥 한 가지 샘플로 예를 들어서 몇 가지가 있는데 이 중에 그래도 빨리 어, 찾을 수 있는 십삼 위 정도에 있는 이 상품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는 뭐 교정기, 의료기기 쪽인데 어, 지금 보면 어, 다 묶여 있죠. 쇼핑 비교, 가격 비교로 묶여 있는데 어, 이 중에서 저는 열세 번째 있다고 하네요. 여기 베바스토 열세 번째 있고 뭐 판매라든지 뭐 이런 건 전혀 없습니다. 근데 위로 올라오면 올라올수록 얘네들은 찌막이라든지 어, 판매가 어느 정도 된 거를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가격 비교로 묶이는 것들은 대부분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상품명을 좀 변경하고 가격 비교로 안 묶이길 원하시는 분들이 종종 있으신데, 자, 무지외증, 무지외 반증 교정기라고 해서 그냥 제가 어, 상품명을 다르게 검색을 했어요. 그렇게 했더니 얘네들도 다 대부분 묶여 있는 게 많아요. 쇼핑몰 최저가로 묶여 있는 게 많은데, 지금 우리 제품은, 아, 자, 제가 등록했던 제품은 이 제품이죠. 저렇게, 그러니까 상품명을 다르게 검색을 해도요, 쇼핑몰별 최저가로 묶여 있는 상품들이 대부분이에요. 최저가로 묶이는 상품들은 어쩔 수 없이 묶입니다. 단순히 상품명을 조금 바꾼다고 해서 안 묶일 수는 없습니다. 묶이는 현상을 아예 배제를 하려면 상품명도 완전히 다르게 바꿔주셔야 되고, 대표 이미지도 완전히 바꿔주셔야 되고, 상세 페이지도 완전히 다르게 바꿔주셔야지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쇼핑몰 최저가로 묶여있는 상품은 내가 최저가로 판매할 수 있는 제품이 아니라고 한다면 완전히 다른 제품으로 가공을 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뭐 보시면 이런 최-, 쇼핑몰 최저가로 묶여있는 상품들도 보시면 최저가에 내가, 어, 판매를 할 수 있으면 야, 잘 팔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많이 하실 텐데, 실질적으로 이렇게 최저가에, 어, 묶여있는 제품들은 일 등에 있는 이 디메드 코리아도 마찬가지고, 요 밑에 비버즈도 마찬가지고, 이 제품의 원 수입사거나 원 제조사들이 실제로 일 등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걔네들은 최저가를 유지할 수가 있기 때문에 저희가 그 최저가를 따라갈 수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그냥 포기하시는 게 좋고요. 그래서, 어, 만약에 예를 들어 쇼핑몰 최저가에 묶여있는 제품인데, 어, 원 도매처거나 도매처를 알 수 없는 원 제조사라든지 이런 걸 알 수 없는 제품들, 뭐 예를 들면 옷 같은 게 되겠죠. 근데 그런 것들이라면 브랜드가 없는 옷이라든지 이런 거라면, 어, 비슷한 제품, 비슷한 제품 중에 내가 최저가에 있는 가격보다 조금이라도 싸게 등록이 가능한 제품이 있다면 그 상품을 어, 일부러 그 상품과 동일한 것처럼 상품명을 걔하고 똑같이 맞추고 대표 이미지도 약간 비슷한 이미지를 가져오고 상세 페이지도 비슷하게 비슷한 제품을 갖고 온다면 어, 최저가로 일부러 가격 비교로 묶이게 해서 최저가 일 등을 차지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 식으로 판매를 하는 방법도 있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그래서 가격 비교 묶이는 현상에 대해서는 어, 이렇다라는 거 좀 참고를 해주셨으면 좋겠고, 오늘 두 번째 시간에서는 그냥 기본적인 상품 등록하는 방법보다는 쇼핑몰별 최저가가 어떤 형태로 어떻게 묶이는지, 그 다음에 내 제품이 어디에 어떻게 쇼핑몰 카테고리에 묶여 있는지 이런 걸 볼 수 있는 방법을 간략하게 좀 설명을 드렸고요. 어, 다음 시간에는 이런 쇼핑몰, 어, 여기 보시면 카탈로그 순위 일 위, 아홉 개, 아홉 개 중에 제가 일 등이네요. 베바스토. 근데 자 보면 이거 다 제 거거든요. 제 사업자. 제 사업자가 다 일 등이고 그 다음이 뭐 G마켓, 롯데온 십일 번가 이런 식으로 돼 있네요. 근데 제가 봤을 땐 이 제품 아마 어, 희한하게 저만 올린 것 같은 느낌인데, 자 보겠습니다. 티엠북 긍정리포. 아, 이거는 십일 번가는 제 제품은 아니네요. 제 제품은 아니고 네이버 최저가 다른 사람이 십일 번가라든지 이런 쪽은 올렸는데 스마트 스토어 쪽에는 이 동일한 상품을 올린 사람이 저뿐이 없다라는 얘기네요. 최저가긴 하지만 문제는 이 제품은 검색 수가 별로 없고 판매량이 없는 제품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제품들은 나 혼자만 올리고 최저가를 차지해도 판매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들도 어, 고려를 좀 하셔야 돼요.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이런, 어, 판매가 될 수 있는 제품이 어떤 제품들이고 어떤 걸 확인해야 되는지, 그 다음에 이런 키워드 마스터라든지 이런 여러 프로그램들, 사이트를 통해서 어떻게, 어, 찾아내고 어떻게 알아봐야 되는지 이런 분석하는 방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음 시간에 뵙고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보시다가 저희 더보기 버튼 누르시고 더보기 버튼 통해서 저희 카페라든지 제가 지금 판매하고 있는 매크로나 뭐 이런 여러 가지 내용들 링크가 있으니까요. 그 링크 참고하셔서 카페에 들어오셔서 많은 활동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